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자, 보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는 바로, 바로 트랜스포머 파이브 신제품 오토봇 하운드 보이저 클래스가 나왔습니다. 자, 최초 파는 곳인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트랜스포머, 어, 새단장했네요. 어, 옵티머스 프라임과 어, 범블비. 자, 여기는 디럭스 드리프트. 자, 드리프트는 아, 누가 이렇게 해놨어. 자, 이렇게 검정색 이엠지로 변신하고요. 다이노봇 슬러그 디럭스. 자, 슬러그는 이렇게 어, 트리케라톱스로 변신하고요. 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대로 못 보겠잖아. 누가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 훔쳐갈까 해놓은 건데, 음, 어, 워낙에 그런 사람들이 많나 보네. 자, 이번에는 스틸베인, 디럭스 스틸베인인데 이번에는 우와, 드래곤 변신하네요. 자, 이번에는 디럭스 버서커. 버서커는 우와, 검정색 어, 에스브이 경찰차를 변신하네요. 자, 이번에는 옵티머스 프라임 어, 헬멧인데요. 보이스 체인지 기능이 있대요. 너무 커서 보여줄 수가 없네요. 여기는 옵티머스 프라임 아시아 한정판. 자, 사 편, 사 편에다가 색깔만 바꿔서 칠했다고 그래요. 헉, 신제품이다. 이거야, 이거, 이거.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거야. 보이저 하운드. 이건 처음 보는데요. 잘 보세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우와, 보이저 하운드. 사 편에서도 나왔었죠? 그 할아버지 얼굴 담배 피고. 어, 어. 자, 좀 더 자세한 모습을 봅시다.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네요. 우와, 차 멋있다. 이건 어, 이거 저기 지뢰, 지뢰 제거차잖아요. 미군의 지뢰 제거차. 와, 보이저 클래스라서 엄청 크네. 무게도 꽤 나갑니다. 아, 사고 싶긴 한데. 자, 이번에는 보이저 메가트론. 메가트론은 자, 이렇게 비행기를 변신하고요. 옵티머스 프라임 더 그냥 지나가면은 섭섭하죠. 자, 리더판은 이렇게 검정색 어, 네메시스 트레일러 변신하고요. 아, 옵티머스 프라임 인기 많죠. 자, 보이저 클래스 어, 트레일러로 변신하네요. 그리고 어, 여긴 리전이 있어요. 리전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는 어, 검정 경찰차로 변신하고요. 그림록, 그림록 하면 역시 자, 티라노사우루스 어, 공룡으로 변신하네요. 이번엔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은 역시 트레일러 변신하는데 보세요. 이거랑 이거랑 비교가 되세요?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차이 나잖아. 아무리 싸도 그렇지 너무했어. 이번에는 범블비. 범블비는요, 짜잔, 이렇게 노란색 카마로 자, 스포츠카 변신하고요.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는요 이렇게 어, 파란색 경찰차로 변신한다고요. 어, 좋아요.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와, 신제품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에요. 필요하신 이곳 오셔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